오늘 설교 제목이 성령을 받으라입니다. 성령을 받으라. 기독교 이단들이 참 많은데요. 이단들. 기독교인 것 같지만은 실제로 아닌 단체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 사람들이 이단인지 삼단인지 어떻게 알까요? 어떻게 알까요? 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요. 딱 세 가지만 물어보세요. 그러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누구라고 생각, 누구, 하나님이 누구세요? 물어보시고요. 두 번째로 예수님이 누구세요? 물어보고, 세 번째로 성령님이 누구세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 사람들이 믿고 있는 것이 이단인지 아닌지를 딱 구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단, 어, 구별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고, 특별히 우리가 잘못 믿고 있는 것도 우리가 조금, 어, 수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기독교에서요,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이 뭐냐 하면 삼위일체라는 이 교리입니다. 삼위일체. 여러분, 삼위일체라는 말 아시죠? 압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위가, 세 분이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 그래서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이라니까 one God, 예, 맞습니다. 세 위가 합쳐서 one God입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이 하나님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the only one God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신이라는 것은 하나님 외에는 없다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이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라는 의미보다, 하나라는 의미도 맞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에 다른 신은 없고 오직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시다는 것이 이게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성삼위일체께서 어, 어떻게 우리에게 이 성경에 나타내 보이시냐면요, 하나님은, 아버지는 창조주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보이셨고요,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으로 보였고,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요, 어디에서, 기독교에서 어디에서 제일 잘 나타나냐면, 여러분, 어, 마칠 때 되면 축도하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끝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맞춰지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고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 하나님에 관해서 이렇게 물어보면요, 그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에서는 하나님을 제한합니다. 하나님을 과거에 있었던 하나님, 이것은 하지만 저것은 못하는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또 예수님에 관해서는 우리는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주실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 이름 외에 우리에게 구원을 받을 다른 이름은 준 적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단들은 예수도 좋아. 그런데 우리 교주를 믿어야 구원을 받아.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나쁘다고 안 해요. 예수만이 구원자가 아니고 우리 교주도 구원자다 이 말입니다. 옛날에 그 통일교 문선명 자기가 예수 처음에는 예, 메시아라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하나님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예수님이라 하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들었던가 봐요. 그래서 아이 뭐 기왕이면 나도 하나님 할래. 자기가 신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죽었어요. 근적도 없어요. 여러분 지금 이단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이야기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구원자 예수로 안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인도자 성령님을 우리가 많이 특별히 개혁주의에서 조금 약한 부분이 바로 인도자 성령입니다. 하나님을 믿게 하고 구원자 예수님을 알게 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라고요? 성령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움직여 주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예. 이거를 이게 왜 우리가 개혁주의에서 이 성령에 좀 약하냐 하면요, 이 성령을 한국 교회가 많이 오해를 시켰거든요. 여러분 시간에 성령이 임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령 받으세요. 뭐 성령이 물건입니까? 그래가지고 뭐 샬라샬라샬라 하면 아, 성령 받았다 그러고 성령을 이상하게 왜곡을 시켜버렸어요. 한국 교회가요. 성령님은 인격체고 하나님이십니다. 예. 뭐 내가 받아야 한다고 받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준다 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왜 이 성경에 특별히 사도행전은 성령을 받으라라고 했냐면 여기는 성령님 임하시는 초기다 이 말이에요. 이제 성령님께서 자자자 이제 이, 이 교회를 위해서 나타난 시기이기 때문에 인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고 했지만 성령님께서 누가 안수한다고 받고 누가 안수하면 안 받고 누가 기도하면 받고 아니고 성령님은 스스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성령 받는다. 그럼 내가 성령 받았는지 안 받는지 어떻게 알아요? 고함 꽥꽥 지르면 성령 받았습니까? 짤라짤라 하면 성령 받았어요? 여러분, 내가 성령 받았다. 내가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은요, 오늘 본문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세 가지인데요. 내가 성령이 받았고 성령이 임하면 무엇이 깨달아지냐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진다 이 말입니다. 이게 성령 받은 사람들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죠? 여기시는구나.
성경하고 안 친하지요? 제가 그랬죠. 성경은 공부하는 책이다 아니다? 아니에요. 성경은 공부하는 책이 아니고 성경은 말씀 듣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말씀하시는데 들으랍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 말입니다. 물론 이게 성경이 무슨 말인지 위해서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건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궁극적으로 듣는 겁니다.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듣기 위해서 우리가 보고 듣기 위해서 설교를 듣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데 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고 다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누구만 깨닫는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자만이 깨닫는다 이 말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 말씀을 제가 읽으니까 여러분 아멘 아멘 하죠. H마트 앞에 가서 이것을 한번 읽어보세요. 와이고 대단한 말씀이네. 이 말씀을 내가 듣다니. 그런 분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 말씀 가지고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은 광신도 아니야 라고 오해합니다. 안 들린다니까요. 아무에게나 들리는 줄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내 귀에 하나님 말씀이 들리니까 모든 사람이 다 들릴 거라고 착각하지 마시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찬양대 찬양처럼 하나님 말씀이 내게 귀에 들리는 것이 뭐라고요? 은혜라 이 말입니다. 은혜 아니면 이 말씀이 안 들려요. 그 은혜를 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로 뭐냐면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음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아, 예수님밖에 구원자가 없구나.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게 이게 구원의 말씀이구나. 구원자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온전히 그 구원자 예수님을 따라가도록 힘을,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를 그쪽으로 밀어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라고요? 성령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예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내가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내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백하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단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입니까? 라고 딱 물어보세요. 저희 집에 여호와의 증인들이 가끔 와요. 가끔 와요. 목사인데 해도 so what? 옵니다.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당신 예수 믿어요? 아, 예수 믿는다 그러지. 예수님 외에 구원자가 없다는 것을 믿어요. 그러면 말 못해요. 말 못해요. 그렇게 안 믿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를 지식으로 알고 예수를 교리로 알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에 관해서는 이, 어, 이 세상에 그 어떤 길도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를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음을 깨닫게 해 주시는 분이, 그리고 그 구원 안에 거하고 그 구원의 길을 따라서 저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라고요? 성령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자꾸 막 이렇게 막 미친 듯이 확 뛰고 뭐 열광하고 막 그게 성령이 아니에요. 그게 성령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건 자기 만족이죠. 자기 만족. 여러분 성령에 취해야 막 이렇게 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 가수들 얼마나 잘 뛰어요. 여러분 싸이라는 가수 알죠? 모릅니까? 아, 저만 압니까? 제가 좀 이렇게 세속적인 <laughs> 목사라서 아는 모양이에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한 시간, 두 시간을 뛰어요. 두 시간을 뛴다니까. 여러분 두 시간 뛰겠어요? 체력도 안 되잖아, 아직까지. 십 분만 뛰면 헐떡헐떡 하는데. 두 시간을 뛰어요, 두 시간을. 성령 충만 안 해도 얼마든지 뛸 수 있고요. 얼마든지 막 미치고 막 뭐, 뭐 하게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성령이 아니에요. 그거 성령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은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어요. 예수와 연관이 돼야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예수 빼고는 성령은 아무 상관없어요. 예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 세 번째, 세 번째 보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을 깨닫게 하냐면요, 내 삶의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 갈보리교회가 주장하는 예수만이 주인, 나의 삶의 주인 오직 예수. 이것은 그냥 막 구호로, 자 지금부터 손들어 손들어 가지고 예수 주인, 예수 주인 백 번 외쳐봐야 소용없다 이 말입니다. 구호가 아니에요. 의사, 의사, 오직 예수. 그렇게 한다고 되어진 것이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사로잡으면요, 그의 삶이 바뀌어진다 이 말이에요. 내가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역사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주인을 싹 바꿔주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충만이라는 것은 완전히 사로잡힌다 이 말입니다. 완전히 사로잡힌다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이렇게 인식은 하지 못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수 있었다는 것은 이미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여러분 속에 역사하시고 성령이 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성령 받는 방법이 뭐냐면요, 여러분 요것을 이 번을 이렇게 좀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교 초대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요, 이 성령을 사람이 주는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럼 왜 이 초대교회는 이렇게 되냐면은 모르기 때문에. 뭘 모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성령 받기를 기도하고요, 안수하여 성령을 받았다는 겁니다. 물론 오늘날에도 물론 목회자들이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 성령께서 인도하시, 역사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착각한 것이 뭐냐면, 그렇게 하는 것은 뭐냐면, 아, 이 목사가 굉장히 영역이 많아가지고, 아, 그 목사님에게 머리만 내밀면 성령 충만 할랄랄라 샬랄라, 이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누구를 추종합니까? 성령 하나님을 추종하는 것이 아니고 뭔가 있어 보이는 목사를 추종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목사 추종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목사 숭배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다 목사 무시하라는 건 아닙니다. 아, 우리 목사님 맞짱 뜹시다 그냥. 이게, 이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요. 뭔가 성령을 주는 그런 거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께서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이 사용해서 역사하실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 자, 여러분 내가 이 시간에 말하면 뭐 성령 받, 아니라 이 말이. 내가는 빼야죠, 내가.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 모독죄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 받는 방법이 처음에는 그렇지만 지금은 누구나 기도할 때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설교자인 저에게 굉장히 이렇게 도전이 되는 말이 뭐냐면, 여러분 목회자를 보고 목사를 보고 여러분 설교 잘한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 잘 못해요? 이건 사실 틀린 말이에요. 설교 잘한다. 목사는요, 설교 잘한다, 설교 잘 못한다가 아니에요. 목사는, 설교자는 설교를 바르게 한다, 설교를 잘못한다는 겁니다. 목사는 어떻게 부름을 받았냐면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바르게 전달하는 사명자입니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뭐, 뭐 저한테는 그런 말 하시는 분 별로 없습니다만은 가서 아, 저 목사님 설교 잘하네. 그것은 틀린 말이다 이 말이에요. 저 목사님 설교 잘하네 그러면 누가 보입니까 여러분? 그 목사가 보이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피자 시켜 먹은 적 있죠? 피자, 맛있는 피자. 피자도 안 드시네 여러분들. 그렇죠? 같이 피자 좀 먹읍시다. 피자 딜리버리 오죠, 그죠? 피자 맛있죠? 예? 여러분 안 좋아하시는구나, 건강상. 뭐 그러면 저한테 주십시오. 그럼 제가 잘 먹겠습니다. 야, 냄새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미안하지만 그 딜리버리 맨이 피자를 만든 것은 아니에요. 그냥 딜리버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그, 저, 영어에 보면요, 이 설교를 딜리버리 한다고 합니다. 우리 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딜리버리 하는 거예요. 자, 이게 하나님 말씀입니다. 피자 대, 배달하듯이. 그럼 여러분들 피자를 잘 먹으면서, 아, 그 피자 만든 분 최고다. 이렇게 해야죠. 그죠? 아, 딜리버리 맨 잘생겼네. 잘생겨도 상관없어요. 그 사람은 피자 그냥 딜리버리 한 거예요. 여러분, 서, 어, 목사가 설교를 바르게 하는지 안 바르게 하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이거 잘 알아요. 제가 몇 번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냥 목사라는 타이틀을 쓰고 그 목사라는 타이틀을 쓴 사람이 입으로 내뱉는다고 그게 다 설교가 맞다 아니다? 아니에요. 맞을 수 있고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설교를, 설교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하나님의 말씀 아닌지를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아, 저 설교는 내가 이해가 돼. 아, 저, 저 설교는 굉장히 감동이 돼. 어, 그럼, 그럼, 어, 끄떡끄떡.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가 여러분, 설교가, 그, 이 설교가 바른지, 그런지 판단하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뭐라고 그랬죠? 어떤 본문요? 오늘 본문. 지금 이 설교자가 오늘 본문을 가지고, 지금 최 목사가 오늘 본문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가지고 지금 딜리버리 하는데 그 말씀이 여기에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숙제를 뭐 내드렸죠? 오시기 전에 본문 좀 제발 한 번이라도 읽어오시라고 그랬죠. 읽어오신 분 손들어 그러면 미안하겠죠? 매주 앞에서 제가 체크를 읽어오셨어요? 안 읽어오셨어요? 그 체크하면 여러분 교회 오시겠습니까? 교회는 뭘 까다로워 그러고 뭐 가겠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이 없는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그저 내 귀를 즐겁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아, 은혜 받았다. 그게 아니에요. 은혜 받았다는 게 기분 좋은 건지, 은혜 받았다는 것이 내가 아, 깨달은 건지, 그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 깊이 전달되었을 때 그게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이에요. 아무렇게나 은혜라는 말 쓰지 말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 받는 방법, 여러분 기도하고 안수해야 되지만 그러나 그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성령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던 사람의 대표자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몬입니다. 저는 이 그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이요, 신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이 막 안수하니까 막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좀 변하는 모습이 보이고, 와 이러니까 야 이거 마술보다 더 낫네. 그래서 시몬이 뭐라고 했습니까? 야, 돈 줄 테니까. 돈 줄 테니까. 돈을 드려라 그랬습니다. 돈 줄 테니까 그거 좀 나도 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 돈. 여러분, 돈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그러나 돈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 돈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 돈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돈으로. 뭔가를 내가 지불하면은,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받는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내가 뭔가를 지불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이 맞다 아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구원의 길도 똑같다는 겁니다. 내가 뭔가 잘해서 예수님께서 아우 착하네, 너는 정당 와도 되겠어, 그래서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이 맞다 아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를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랬습니다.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를 불쌍히 여기사, 나를 사랑하사 나로 구원을 얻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나의, 내가 된 것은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성령 받은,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참된 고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엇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시몬이 잘못한 것이 뭐냐면요, 자기 마음대로 성령을 줄 수 있는 줄로 알았습니다. 아, 성경 말씀 보십시오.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뭐라고 했습니까? 누구든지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누가요? 내가 어떻게 해요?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그랬습니다. 오늘날 성령론 잘못하는 것이 여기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아무나에게 역사한 줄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나 성령 충만할 수 없어요. 아무나가 아니에요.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하지만 아무나 구원받는 줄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충대충 적당적당 이렇게 저렇게 해도 구원받는다. 예수 한번 믿고 이렇게 머리 내, 내밀어 가지고 세례받으면 구원받는다. 누가 그래요? 성경에 어디, 그런 말이 어디에 있어요?
아니에요. 구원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네? 내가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든지 우리 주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서 누구든지 다 천국 갈 것 같지만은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장 그 들은 예화 가운데 가장 섬뜩한 예화가 뭐냐면요. 어느 분이 그런 예화를 들대요. 천국에 가면 두 가지 놀란다 그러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첫째는 어, 그 사람 없네. 그래서 놀란대요. 어, 그 말을 듣고 제가 얼마나 뜨끔했던지. 천국 갔는데 여러분, 어, 우리 목사님 없네. 이러면 어쩌겠어요? 여러분, 고소하다 그럴 거예요? 아이고, 고소하네. 어, 없다 이거지. 계속 주일마다 천국 이야기하고 예수 이야기하고 하나님 이야기하는데, 아, 그래서 우리 목사님 만나러 갔더니 없어요. 또 두 가지, 두 번째 놀라는 거는 뭐라 그랬죠? 저 사람이 왔어. 쉽게 말해서 저 인간도 왔냐? 이러면 이게 굉장히 놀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비유를 딱 듣고 두 가지 뜨끔뜨끔 했거든요. 내가 없으면 어떡하냐? 내가 천국 갔는데, 아이고, 저 인간도 왔냐? 이러면 어떡할까? 두 가지 다 걱정이 되더라고요. 천국 아무나 누구든지 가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옆에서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발견하고 천국 간 그 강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그 당시에 막 죄를 웬만하게 지었으면 십자가에 못, 달려서 못 죽거든요. 죽을 때 천인공노할 죄를 지어야 <laughs> 십자가에 달려 죽는데, 자, 그 사람이 짜자잔 천국 갔어요. 주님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 나를 구원해서 기억해달라니까 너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라니까 천국 갔다 이 말 아닙니까? 아마 그 사람 보면 많은 사람들이 놀랐을 거예요. 어? 너 왔어? 어떻게 왔어? 왜 왔어? 잘못된 거 아니야? 계속 따질 거 아니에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그래서 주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사람들, 내가 막 권능을 행하고 뭐도 행하고 능력도 행하고 뭐도 행하고 뭐도 행했는데 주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어, 나 잘 모르는데. 이런 경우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누구나가 아니라 그 누구도 천국을 확실할 수 없지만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시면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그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은 겉만 보고 속을 보지 못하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드러나는 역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드러나 보여주는 역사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이 말입니다. 중심을. 여러분, 사람은요 속을 몰라요. 모르죠? 이러면 압니까? 뭐, 뭐 관심, 뭐 독심술 있어요. 마음 딱 보면, 아, 속에 뭐가 있네. 보입니까, 여러분? 만약 우리가 서로서로 속을 볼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더 이상 같이 안 있죠, 그죠? <laughs> 안 있습니다. 서로 가까이 하기 너무 먼 사이가 되어버리겠죠. 아, 딱 보면서 웃으면서, 아, 욕하고 있네. <laughs> 아, 나 죽어서 좋겠다고 말했지? 라고. 이러면 골치 아프지 않습니까? 어, 유투 이러면 이건, 이건 사람이요. 이 사람이 살지를 못합니다. 사람은요, 사람 속을 안다, 모른다? 모릅니다, 여러분. 저 사람 그럴 줄 몰랐다는 것은 이거는 당연한 말이에요. 여러분, 그거 가지고 열내, 열내지 마십시오. 열내지 마십시오. 모릅니다. 그러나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 심령, 골수를 보신다 이 말이에요. 중심을 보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 막 시장에서 화려한 옷을 입고, 아, 하나님 저는 뭐 안식일 잘 지키고요, 저는요 십일조도 잘하고요, 저는 전도도 잘하고요, 뭐 바리새인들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아, 저는요, 저는요, 저는요 그랬습니다. 근데 저 세리와 창기들은 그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저 구석에서 그냥 훌쩍훌쩍 하고 있었는데, 주님이 보시는 그 장면 누구였습니까? 들어가지도 못하는 훌쩍훌쩍 세상 사람들에게 멸시천대 조롱받던 그 사람들에게 주님의 시선은 같다는 겁니다. 왜? 중심을 보시는 분이 우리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여러분 마음 볼 수 없습니다. 마음 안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이 바르지 못한 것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중심을 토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제가 이렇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회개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 받은 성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사람을 너무 숭배하는 것도 안 되지만 또 동시에 사람을 겉만 보고 멸시하고 차별하는 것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중심을 누가 압니까, 여러분? 그 속에 큰 믿음이 있는지 누가 압니까, 여러분? 행색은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 받은 성도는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속에 있는 예수를 증거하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 없는 심령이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왜 이 전도하기가 좀 꺼려지고 전도하는 것을 이렇게 별로 하지 않습니까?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간구하고 또 간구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은혜 아니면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새벽기도 시간에도 잠시 설교를 나눴습니다만은요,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눈 깜짝할 사이 침 삼킬 순간도 우리를 놓치지 아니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눈 깜짝할 사이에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눈 깜짝할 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는 그분이 계신데 그분이 우리를 지키시고 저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충만하게 역사하심을 믿고 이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